안녕하십니까. 변호사 송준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굴삭기 지게차 시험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점수는 이렇습니다. 굴삭기는 구십삼 점 삼삼 점, 지게차는 구십육 점 육육 점입니다. 의외로 점수가 높아서 필기시험을 공부한 과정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변호사로서 소송을 하다 보면 산업기계를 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최근에는 이렇게 생긴 리치 스태커, 또 이렇게 생긴 마스크 성형기계가 직접적으로 소송의 대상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공사대금 소송에서는 굴삭기, 천공기, 지게차 등 많은 건설 장비가 등장하고요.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판사님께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참에 건설기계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알아보자 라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서점에서 책이 뭐가 있나 한번 보니까 일반적인 해설서는 거의 없고 거의 다 굴삭기, 지게차, 필기시험 교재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상시시험으로 이 주에 한 번 정도 시험을 실시하고 있다고 해서 필기시험을 치르는 방향으로 해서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책 내용을 미리 볼 수 없어서 이렇게 표지에 굴삭기 그림이 있는 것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책을 폈죠. 그런데 진도가 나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책이 얇으면서도 두꺼운데요. 일은 일대로 해야 되는데 시간이 제대로 나지 않았습니다. 또 수험서를 그냥 읽는 재미도 없고요. 공부한다고 하니 옛날에 사법시험 공부할 때 힘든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책을 덮었죠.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문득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혼자 공부하기보다는 누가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공부를 잘 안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유튜브를 검색했죠. 공개된 강의가 몇 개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파이팅 홍공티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육십 점 이상이면 되는데 백 점을 맞아야 되는 것도 아닌데 하면서 이론 강의보다는 기출문제 강의를 시간 날 때마다 들었습니다. 책이 있고 해서 책을 또 사기는 그렇고 강의를 그냥 들었습니다. 강의 스타일이 제게 맞더라고요. 말씀이 일단 빨랐고 음색이 약간 경쾌하다고 해야 되나? 진지하고 무거운 느낌보다는 경쾌하고 박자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들이 기억에 잘 나더라고요. 진도도 잘 나가고요. 방 체감 쓰셔 왼전오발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는 시험장에 갔죠. 사법시험이든 굴삭기 시험이든 똑같더라고요. 시험 치는 날 아침부터 긴장되더니 시험장에 도착하니까 압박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전에 사법시험 보던 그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에서 땀이 났습니다. 시험 시작 이십 분부터는 안내방송이 나오는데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 두근두근거리는 느낌이 더 심해졌습니다. 감독관의 시험 시작 소리와 함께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총 육십 문제인데요. 어느 하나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사십 문제 정도 풀었을 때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고 육십 문제를 다 풀었을 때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제출 버튼을 누르면 모니터에 점수가 바로 나오는 시스템이었거든요. 크게 숨을 들이쉬면서 그래도 육십 점은 넘겠지 하고 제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굴삭기 시험에서 구십삼 점 삼삼 점이라는 점수를 맞게 되었습니다. 의외였습니다. 그래서 지게차 시험이 굴삭기 시험과 거의 같다고 해서 지게차 시험도 연달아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게차 시험도 구십육 점 육육 점이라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시험 공부를 통해서 건설기계 작동 원리에 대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는데요. 유튜브에서 파이팅 홍공티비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출문제 위주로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강의를 선택을 해서 반복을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굴삭기 지게차에 관한 필기시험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